สวัสดีค่ะ ออมค่ะ 안녕하세요. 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 언어철학편 Chapter 1 의미와 본질편에 이어서 자, 이번 시간 Chapter 2 자, 담론 속 인권이라는 주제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인권이라는 단어 하나가 각 나라의 문화에 따라서 얼마나 다르게 해석되고 표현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볼 것입니다. 자, 특히 한국 사회와 태국 사회에서 인권이라는 단어가 담고 있는 담론적 차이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จะไปกันนะคะ 여러분, 우리는요, 인권이라는 단어를 너무나도 당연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들이 간과하고 있는 점이 있습니다. 이 단어 하나에도 각 나라의 문화권 그리고 사회마다 전혀 다른 가치 체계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단어를 써도 한국 사회에서 말하는 인권과 태국 사회에서 말하는 인권은 그 안에 흐르는 생각의 질서, 문화적 맥락, 윤리적 기준이 완전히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태국어를 공부하고 번역이나 해석을 할 때 단순히 단어 하나하나만을 이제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 단어마다 그 단어가 놓인 담론의 세계를 함께 옮기고 있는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관점에서 인권이라는 단어를 통해 한국 사회와 태국 사회에서 각각 다르게 기능되는 언어적 맥락과 문화의 구조를 함께 들여다보고 공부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จะไปกันนะคะ 자, 그럼 먼저 한국 사회 속 인권 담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인권 담론은 보편적 권리 중심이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자, 예문. 자, 대한민국 헌법 제10조 인용문입니다. 모든 인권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입니다. 자, 익숙하시죠? 자, 이 문장 한 줄에는요, 상당히 깊은 전제와 생각의 질서가 담겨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이제 이 문장에 기반하고 있는 문장의 사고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3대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인주의적이다. 두 번째 탈맥락적이다. 세 번째 이상주의적이다. 자, 개인주의적이란 것은 무엇일까요? 자, 한국 인권 담론의 사고 구조. 자, 3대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첫 번째, 자, 개인주의적이다. 개인주의적이라는 것은요, 자, 인간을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서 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 인권이라는 것은요, 태어났을 때부터 선천적으로 부여된 그런 타고난 것이다라는 전제를 기반으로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자, 종교와 무관하고 지위와 무관하고 나라와는 무관하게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서 존엄한 가치를 지닌 개인으로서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탈맥락적이라는 관점은 무엇이냐면 맥락에 따라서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맥락과 무관하게 하나의 사실이 똑같이 적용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맥락과 문화에 상관없이 인권이라는 것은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사람은 사람이다. 자, 우리는요, 어디에 살든 어떤 종교를 믿든지 간에 그러한 문화적 맥락에 상관없이 인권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돼야 된다는 믿음이 바탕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제로 해요. 자, 그러고 세 번째 이상주의적이라는 것은요, 인권은 법이나 제도보다 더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가치관을 전제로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권리를 침해하는 법이나 권력은, 부당한 권력은 정당하지 않다고 보고 이를 비도덕적으로 간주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담론 속에서 인권은 단순히 인권을 주세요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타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정당하게 태어났을 때부터 부여된 권리이기 때문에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 가치를 기준으로 합니다. 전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비타협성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권리 침해를요, 무엇이 옳고 그른가로 해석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요, 침해받은 권리는요, 권리는 협상할 수 없다, 타협할 수 없다. 침해받은 권리는 싸워서 지켜내야 한다라는 절대적 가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는요, 사회운동, 시위, 법정투쟁의 도덕적 정당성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3대 관점이 바로 한국의 인권 담론의 핵심이자 한국 인권이 담고 있는 말의 담론 속 무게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태국 사회에서는 인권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해석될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ไปกันนะคะ. 자, 그럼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국 사회에서는 과연 인권이라는 단어가 어떠한 의미와 무게로 자, 해석되고 받아들여지는 것일까요? 자, 나중에 자, 태국 인권 담론 예문 다룰 것인데요. 자, 일단 태국 인권 담론 속에서는요. 자, 인권이라는 것을 자, 조화와 공덕의 중심이다라는 것으로 기반되어서 해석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배웠습니다. 자, 인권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직역을 해야 되는지 배웠죠. 자, 인권이라는 것을 태국어로 직역을 하면 สิทธิมนุษยชนขั้นพื้นฐาน이다. สิทธิ 같은 경우에는 권리이다. มนุษยชน 같은 경우에는 인류이라는 단어이다. มนุษยชน이라는 것은 자, 복합명사이다. 어떤 복합명사, 두 개의 명사, มนุษย์이라는 인간과 ชน이라는 집단 무리가 합쳐져서 복합명사를 이루었다. 그래서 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류가 되었다. 그리고 이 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류는 층위 구조를 이루어서 앞에 핵심 명사인 สิทธิ이라는 권리를 수식한다. 그래서 자, มนุษยชน이 สิทธิ이라는 핵심 주어인 권리를 수식을 해서 สิทธิมนุษยชน 같은 경우에는 인권이라고 의역을 한다. 이죠. 그래서 สิทธิมนุษยชน 같은 경우가 인권이고 ขั้นพื้นฐาน이라는 이제 기본이라는 단계, 기본 단계라는 명사구를 이제 문미 끝에 이제 후치시켜주면은 สิทธิมนุษยชนขั้นพื้นฐาน이라는 이제 기본적인 인간의 권리, 기본적인 인권이라고도 이제 직역할 수 있고 의역할 수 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자, 권리라는 것은 태국어로는 สิทธิ이라고 이제 직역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선생님들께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สิทธิ이라는 것은 권리이다. 한국 사회에서 이 สิทธิ이라는 권리와 สิทธิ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권이라는 의미는 인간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상황에서라도 반드시 보장되어야 하는 비타협적인 권리입니다. 즉 비타협적인 권리라는 것은 부당한 것은, 그리고 부당한 침해는 정당하게 주장하고 싸워서라도 쟁취해야 되는 절대적인 가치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궁금증을 가져야 됩니다. 자, สิทธิ이라는 권리와 สิทธิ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권이 과연 태국 사회에서는 그리고 태국인들에게는 어떠한 의미로서 어떠한 인식 체계로서 내재되어서 적용되고 사용되고 있을 것일까요? 제가 선생님들께 드린 질문은요, 단순한 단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단어 단어가 뿌리내린 각 나라의 문화적, 윤리적, 도덕적 기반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태국 사회의 문화적, 윤리적 구조는 어떠한 것을 기반으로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태국 문화 구조는요, 3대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불교 윤리, 두 번째 위계 수용적, 그리고 세 번째 공동체 조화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럼 불교 윤리부터 한번 우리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교 윤리란 무엇일까요? 네, 자, 태국 문화 구조의 구성 요소 첫 번째, 자, 불교 윤리. 태국 사회는요, 이 분이라는 공덕과 메따라는 자비를 기반으로 구조화됩니다. 즉, 이 삶을 살아가면서 공덕을 쌓고 자비를 실천하면서 삶의 고통을 줄이는 것이 인간의 도리로서 여겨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분, 그러니까 메따는 인간됨이의 덕목이다. 자, 인간의 덕목으로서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삶의 일부이다. 삶의 구성 요소이다. 두 번째, 위계 수용적이다. 왜 위계 수용적일까요? 왜냐하면 태국 사회에서 자, 위계라는 것은요, 자, 왕실 중심 위계 질서. 자, 왕실 중심 위계 질서를 기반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태국 사회는요, 이 상하 관계를 존중하고 온정과 책임이 동반되는 이 위계라는 것을 아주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 상하 관계라는 것은 서로에 대한 예절을 지키고 온정을 베풀면서 유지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이 존중 문화가 이 위계의 수용, 그러니까 왕실 중심 위계 질서를 지키면서 형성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공동체 조화이다. 이 공동체 조화라는 것은요, 태국어는 자, 각각 개인의 권리를 중시하는 한국 사회와는 달리 조화롭고 평온한 공동체 중심의 사회 분위기와 서로의 체면을 훼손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을 아주 중시하는 나라입니다. 특히 체면을 아주 중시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제 사회 구성원들의 공동체 조화를 아주 중시하기 때문에 태국은 개인보다 공동체의 평온과 체면 유지가 더 중시된다. 이를 기반으로 이제 사회가 구조화된다. 그래서 태국 문화의 구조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에요. 즉 태국 사회에서는요, 이러한 태국 문화적 구조를 기반으로 이 สิทธิ라는 이 권리가 자, 한국 사회에서 인식되는 자, 천부적으로 인간 개개인에게 부여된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절대적 가치인 권리가 아니라 삶을 살면서 공덕을 쌓고 자비를 실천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쌓아가는 결과로 인해서 얻어지는 자격처럼 여겨지는 것이에요. 자, 그럼 태국 인권 담론을 대표하는 대표 문장을 보면서 자, 이러한 것을 좀 더 심층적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จะไปกันนะคะ 자, 그럼 태국 인권 담론을 대표하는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태국 인권 담론, 자, 예문이죠. 자,
ทุกคนควรได้รับการเคารพตามหลักความเมตตาและความสามัคคี입니다. 자, ทุกคน 자, 모든 사람은ควรได้รับ 자, 받아야만 한다. 어떤 것을 การเคารพ 존중을 ตามหลัก
자, 무엇에 따라서? 원칙에 따라서. 어떠한 원칙?
ความเมตตา 자비 และ 그리고 ความสามัคคี 자, 조화이다. 그래서 ทุกคนควรได้รับการเคารพตามหลักความเมตตาและความสามัคคี이다.
자, 모든 사람은 자, 조화와 자비의 원칙에 따라서 존중을 받아야만 한다라는 것이 태국 인권 담론의 문장 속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계속 배웠던 자, 한국 인권 담론 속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สิทธิ이라는 권리죠. 자, สิทธิ이라는 권리. 근데 여기 태국 인권 담론에서는요, สิทธิ이라는 권리 아니면 สิทธิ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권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대신 이라는 존중이라는 단어와 라는 자비라는 단어와
การเคารพ ความเมตตา ความสามัคคี
라는 조화라는 단어가 자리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태국 인권 담론에서 중시하는 개념이자 태국 인권 담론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 ทุกคนควรได้รับการเคารพตามหลักความเมตตาและความสามัคคี
라는 문장 속 태국 문화가 기반되는 자, 사고의 구조, 자, 태국 인권 담론 사고 구조를 3대 관점에서 우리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볼게요. 자, 첫 번째 3대 구조 관계주의적 사고이다. 자, 두 번째 조화와 체면을 중심으로 이제 구성된 사회이다. 자, 세 번째 위계 수용적 사고를 가진 진행 사회이다. 입니다. 자, 관계주의적 사고란 무엇일까요? 태국 사회에서 중시하는 자, 관계주의적 사고라는 것은 자, 인간은 개인의 이제 독립된 인격체 이전에 서로 간의 관계와 각각이 지닌 역할 속에서 먼저 존재한다고 여겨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왜? 우리는 누군가의 자식이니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공동체 속 일원 중에 한 명으로서 존재한다는 자, 정체성에 개입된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아주 중요해요. 태국 사회에서는요, 자, 공동체 사회 일원으로서 이제 조화로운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도 중시하고, 아주 중요한 건 아주 서로 간에 아주 체면을 중시 여기는 나라예요. <laughs> 체면이 중시되는 나라예요. 그래서 체면을 손상시키면 안 돼요. 그래서 큰 소리 언성 높이지 않고 이제 돌려가면서 이제 배려를 하면서 둘러가면서 이제 간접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는 것을 체면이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태국 사회에서는요, 인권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회적 평온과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것이 미덕으로 여겨지는 나라예요. 그래서 사회 속에서 조성되는 갈등보다는 화합을 중시하고 비판보다는 서로의 체면을 지켜주고 존중하는 것이 우선시되는 나라입니다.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화합과 체면을 우선시한다. 이거는 진짜 아주 지켜주셔야 돼요. 이거는. 세 번째, 자, 위계 수용적 사고의 틀을 지니고 있는 문화적 기반을 한다. 태국은요, 왕실 중심 위계 질서를 중시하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계라는 것이요, 자, 우리가 이제 한국 사회에서는 이 억압으로 받아들이기 있잖아요. 근데 태국 사회에서 위계라는 것은 질서를 지키는 하나의 수단이에요. 그래서 억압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는, 자, 서로에게 지키는 예절과 온정으로 이루어지는 관계라는 것으로 생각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위계라는 것이 온정과 예절로 이루어지는 관계이다. 그러한 수단이다. 그래서 태국은 자, 서로에 대한 배려와 예절의 문화로 수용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위계라는 것은 우리의 관계를 지켜주는 수단인 것이에요. 즉 이는 위계 질서가 잘 지켜지면은 사회 구성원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공존할 수 있다는 가치의 틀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태국 문화에서 인권은요, 자, 한국 사회에서처럼 자, 인권 권리라는 것은 내가 당연히 주장해야 되는 절대적인 가치이자 권리이기 때문에 이것은 타협하는 것이 아니야. 정당하게 얻어지는 것이야. 우리의 것이야. 절대적 가치야. 해서 비타협적인 권리가 아니라 서로 간의 관계와 사회 구성원의 조화를 이루면서 그것을 해치지 않으려는 실천적인 태도로 여겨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태국에서의 인권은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보다는 조용히 덕을 쌓고 자비를 실천하면서 자연스럽게 서로를 배려하는 덕목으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국 인권 담론에서는 라는 존중과 라는 자비와
การเคารพ ความเมตตา ความสามัคคี
라는 조화라는 단어가 핵심어로 중심이 되는 것이에요. 즉 태국 사회에서 인권이라는 담론 속 가치 체계는 우리 모두는 법 앞에 평등하다는 전제도 있지만 더 우선시 되는 것은 서로 간의 관계 안에서 조화를 해치지 않는 실천적 책임과 태도에 더 가깝고 그것을 더 중시하는 것이에요. 자, 선생님들께서는 어떠한 표현이 더 익숙하신가요? 그러니까 존엄과 권리 아니면 자비와 조화. 자, 어떠한 것이 더 익숙하시나요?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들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표현들 속에서는요, 각각의 나라, 그 문화권에서 중시하는, 그리고 그 문화, 그 나라의 사회에서 중시하는 가치 체계가 담겨 있는 것이에요. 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 저희들은요, 인권이라는 단어는 단지 언어의 차이라는 것을 넘어서서 그 단어가 뿌리 내리고 있는 각 나라의 사고방식과 가치 체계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즉, 한국 사회에서 인권은 개인의 존엄과 권리를 위해서 싸우고 주장하고 때로는 사회를 향해서 목소리를 내야 하는 비타협적인 권리라고 이해되는 반면에 태국 사회에서 인권은 공동체 안에서 조화롭고 품위 있게 살아가기 위한 실천적 덕목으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같은 단어도 그 사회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론과 행동 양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은요, 언어를 공부할 때 그리고 번역할 때 등등 어떠한 것을 내 것으로 흡수할 때 그것이 담고 있는 담론의 구조부터 이해하려고 해야 합니다. 담론의 구조부터 이해하면 진짜 그 언어의 깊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권은요, 단어가 아니라 담론이다. 그리고 담론은 그 사회가 중요시 여기는 가치 체계이자 사고의 틀이다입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으로 특별한 통역 경험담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2009년 아세안 정상회담이 태국에서 개최되었을 때입니다. 그 당시에 저는 아주 운이 좋게도 일주일 동안 청경원, 즉 청와대의 경호원 로터스팀의 수행 통역으로 일주일 동안 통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태국어를 정말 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첫 통역 때 정말 버벅거리고 말을 잘 잇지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계시던 다른 팀 교민 통역사분께서 제가 통역을 하고 있는 도중에 말을 가로채시더니 바로 저 대신 통역을 해버리신 거예요. 그때 저는 첫 좌절을 할 뻔하였습니다. 근데 저의 로터스 팀 청와대 경호원님께서 바로 그 상황을 정정해 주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저기요, 지금 저희 로터스 팀 통역사님 말을 중간에 끊으시면 안 됩니다. 하고 저한테 통역사님께서 다시 통역해 주세요. 저희들은 통역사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좌절을 하지 않고 일주일 동안 저에게 주어진 임무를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통역이 끝난 후에 청와대 로터스 팀 경호원님께서 저에게 이러시는 거예요.
통역사님, 절대 기죽지 마세요. 이것도 다 성장의 과정입니다. 절대 도중에 포기하지 마세요. 반드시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네, 이 말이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항상 다짐해 온 철학이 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역할이 어떠한 것이든 제가 잘하든 못하든 끝까지 책임지고 완수해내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타인에 대한 예의이자 저라는 사람의 삶의 품격을 쌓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매 강의, 매 챕터마다 주어진 임무를 완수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도 저와 함께 끝까지 태국어 공부라는 여정을 그리고 그 임무를 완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임무를 완수해 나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다음 시간에 뵐게요.